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450장 찬양합니다. 450장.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이 멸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금같이 헛된 세상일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함만 하여도 헛된 것뿐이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잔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강음을 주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과 19장인 시편 19편, 사무엘상 19장 그리고 시편 59편인데 오늘 읽은 말씀은 시편 59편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시편 59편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한 목소리로 봉독을 하겠습니다. 시편 59편 1절에서 5절까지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 나를 높이 드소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하오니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로소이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주소서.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오니 일어나 모든 나라들을 벌하소서. 악을 행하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마소서. 셀라. 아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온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리고 나서 국가의 영웅으로 놀랍게 신분이 상승이 되어지죠. 그런 반면에 다윗에 대한 사울 왕의 살해하고자 하는 그 마음도 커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사무엘상 19장에 보게 되면 공개적으로 이제 사울이 다윗을 갖다 죽이고자 하는 그런 말씀이 시작되어지죠. 그래서 오늘 말씀부터 사무엘상 마지막까지의 이야기를 보면 사울을 피해서 쫓겨다니는 다윗 왕의 이야기가 그려져 있습니다. 어제도 잠깐 그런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나누어 드렸지만 사울이 전형적인 왕권을 유지하는 아주 노련한 정치인이 되어가고 있구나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것을 어디서 볼 수가 있냐면 우연을 가장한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마음이었죠. 차도살인이라고 해가지고서는 자기의 자녀 딸들을 통해 가지고 은근슬쩍 블레셋과 더불어서 싸워서 보기에는 자기가 죽인 것 같지 않지만 실질적으로는 죽이려고 했던 그 차도살인, 아주 흉악하기 그지없는 사울의 모습을 보게 되어지죠. 그리고 오늘 어저께도 말씀을 잠깐 드렸지만 큰딸 메랍, 그 원래 딸이 미갈이라고 하는 사람하고 결혼을 시키려고 했다가 큰딸 메랍까지 내어놓고서는 이제 미갈이 더 사랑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야, 안 되겠다, 미갈을 주면서 좀 차도살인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죽게 하자, 이런 악한 마음을 가지게 되죠. 딸을 사랑하는 것도 다윗의 충성심도 전혀 중요하지 않고 위선을 가지고서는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사울의 이 악한 모습이 어떻게 되어지느냐? 우연을 위해서 가장한 다윗을 죽이려고 했더니만 나가면 싸우면 이기는 거예요. 가서 져가지고 그냥 탁 죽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게 뭐 의논을 하고 계획을 세운들 다윗이 하도 용감하니까 그냥 다 해결이 되어버리죠. 그래서 이제 공개적으로 전환을 시키게 되어지죠. 그래서 사무엘상 오늘 읽는 19장에 보게 되면 딸이 이야기를 하던 아들 요나단이 이야기를 하던 전혀 그거에 개의치 않고 공개적으로 이제 다윗을 죽이겠다라고 선언을 하게 되죠. 실상 이것이 언제부터 시작이 되어졌느냐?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그때 그 상황 속에서 보게 되어지면 다윗도 그렇고 사무엘도 그렇고 일단은 죽이고 봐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사무엘이 이새의 집 베들레헴에 들어가는 그 순간에도 나 죽이면 어떡합니까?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건 벌써 이미 다 이 사울에 대한 이 상황들을 보게 되면 굉장히 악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을 뿐이지, 이게 뭐 밖으로 드러냈다 안 드러냈다고 해가지고서는 사울이 괜찮냐 안 괜찮냐 이런 평가의 수준은 이미 넘어가고 있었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요나단도 보게 되면 오늘 아버지 사울을 설득해 가지고 그 마음을 자꾸 이렇게 돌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죠. 그래서 사울이 아들 요나단의 말을 듣고 잠시나마 그의 뜻을 접는 듯 하다가 또 다윗이 승리하게 되어지니까 다윗을 갖다가 직접 죽이기 위해서 단창을 집어 던지는 거죠. 이걸 깜짝 놀랬던 다윗이 미갈의 도움을 받아가지고서는 집에서 도피를 하게 되어지죠. 그리고서는 이 사울은 얼마나 더 화가 났는지 침상채 데리고 가지고 와라. 이거는 그게 다른 모습을 보게 되어지죠. 여러분, 나를 누가 죽이겠다라고 할 적에 뒤돌아볼 틈이 있겠냐는 거예요. 앞만 보고 도망가고 숨도 쉴 틈 없이 정신없이 달려가는 다윗의 그 모습, 그 모습에서 우리가 사울의 완악함도 발견하게 되고 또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이 훈련시키시는 모습도 보게 되어지죠. 이 사울을 피해 가지고 다윗이 도망한 곳이 바로 어디냐? 사무엘이 있는 라마, 그쪽에서도 나욧이라고 하는 근처까지 가서 살게 되어지죠. 수번에 걸쳐 가지고서는 다윗을 죽이기 위해 가지고 자객들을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 가서 또 도망가고 또 살아내는 이 과정. 어찌 보면 우리들은 좀 생각을 달리할 수가 있죠. 아니, 곰도 죽이고 사자도 죽이고 골리앗도 죽였던 이 다윗이 왜 도망갈까? 그냥 맞서 싸워서 이기면 되는 것이고 사울도 그냥 죽여버리면 상관이 없는데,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다윗은 도망하지 않는 이유가 분명했다는, 도망하는 이유가 분명했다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사장 나라법의 제1 우선순위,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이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다윗이 분명하게 알고 있었다는 거죠. 인간적인 입장에서는 이미 게임이 끝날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의 능력들을 가지고 있었지만 사울왕은 하나님이 선택을 했기 때문에 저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가 감히 죽일 수 있겠느냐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법을 먼저 우선시하는 이 다윗의 모습, 이런 다윗의 모습이 실상 여러분, 그게 어떤 신념인 것처럼 보여지지만 이건 신념이 아니라 그의 믿음이었고 하나님에 대한 존중이었다라는 거예요. 단지 사울을 안 죽였으니까 사울이 참 잘 괜찮았겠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셨다, 하나님이 존중하도록 이렇게 세워놓은 사람을 내가 죽인다고 한다면 내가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는 것이다. 이런 마음을 이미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마음의 생각이 참 바르게 되어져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죠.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뭐냐면 사울의 권력 사유화에 대한 폐단을 자기가 몸소 느꼈다는 거죠. 어떤 한 가지라도 죄를 지어서 쫓기어 다닌다고 한다면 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원망이 없이 그냥 내가 잘못했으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 지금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거는 사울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불필요하기 때문에 죽이려고 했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굳이 이 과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다윗이 준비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너가 왕으로서의 권력을 사유화해가지고 사람들을 다스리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런 훈련을 통해서 배우게 되어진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자신의 일들을 이렇게 만들어 가시고 인도하실 적에 무엇인가 꼭 그 사건을 통해서 가르치시고자 하는 교훈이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이렇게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면 또 다윗을 살리려고 했던 요나단, 미갈, 사무엘의 모습도 볼 수가 있게 됐죠. 요나단은 자기가 왕의 아들로서 제2의 정권을 창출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까닭없이 왜 다윗을 죽이려 하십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고, 미갈도 여러분 뭐예요? 그 다윗을 도망시키면서 내가 아버지한테 죽임을 당한다 할지라도 나는 당신 생명 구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사무엘도 여러분 뭐예요? 다윗을 데리고 나욧이라고 하는 곳에 가가지고서는 다윗을 숨겨주는 이 모습, 이런 상황 속에서 다윗이 할 수 있었던 게 뭐였겠느냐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오늘 읽은 시편 59편의 기도 시작이라는 거죠. 사방이 다 막히게 되어지자 다윗이 한 것이 무엇이냐? 내가 이제부터 해야 할 일은 하늘문을 열고 기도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 읽은 1절에서 5절 말씀도 그렇고 8절에서 13절 말씀도 그렇고 전체 내용 상황들을 살펴보게 되면은 굉장히 하나님 앞에 자기의 마음을 노골적으로 털어놓는 걸 보는 걸 우리가 알게 되어지죠. 시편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 찬양하는 시인데 이 많은 시편들 가운데에 73편가량, 150편 중에 73편가량이 다윗이 지었거든요. 이 다윗이 지을 때에 그의 긴밀했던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의 믿음의 기도, 정말로 이리 보아도 칼, 저리 보아도 칼, 이리 보아도 사울, 저리 보아도 사울, 이런 상황밖에 안 되는데 사방이 꽉 막혀 있을 때 다윗이 한 일은 뭐냐? 오직 하나님만 바라본 거. 하나님, 나를 높이 건지소서, 나를 구원하여 주소서, 나를 살펴주소서, 나를 위하여 일어나소서. 주님은 나의 요새시요 환난이시요 그 환난 가운데 피할 바위심이다, 피난처심이니이다. 이런 고백을 해요. 우리 인생길에서 다윗처럼 이렇게 사방에 길이 다 막혀 있을 때에 유일한 길이 하나님을 향한 기도의 문을 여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다윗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어지죠. 여러분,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앞뒤 막혀 있는 오늘날 우리들의 현실을 하나님 앞에 아뢰므로 말미암아 우리의 그 마음속에 있던 모든 답답함의 기도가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또 우리의 속사람의 마음이 시원해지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울이 다윗을 그렇게 죽이려고 애쓰고 수고하는데도 불구하고 인간의 계획이기 때문에 무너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끝까지 하나님이 도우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랑하시고 어떻게 지키셨는지를 깨닫게 되어집니다. 우리도 그 믿음을 따라 하나님 다윗처럼 어려울 때에 하늘을 향해서 기도하며 하늘 문을 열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주어진 환경 속에서 수고하고 힘든 우리 모든 성도들, 특별히 육신적으로 몸이 아파서 고생하고 있는 모든 성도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찾아가 주시고 위로해 주시옵시고 힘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 건강과 주의 사랑으로 이 위기의 때를 잘 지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일터와 자녀들을 주님 축복하시기를 간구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